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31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라치오 대 유벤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라치오는 이번 시즌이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이 커졌다. 리그에서는 부진이 길어지며 중위권으로 추락했고 참가한 대회에서는 모두 탈락했다. 이태리 대표 공격수인 임모빌레가 리그 6골에 그쳤고 최근에는 강력하던 수비가 4경기에서 3차례나 멀티 실점을 하는 등 흔들리고 있다. 펠레그리니가 징계로 빠지는 점도 악재다. 자카그니와 귀행두지의 활약에 기대해야 한다. 유벤투스는 시즌 내내 2위를 지키고 있었지만 최근 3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하며 밀란에 2위를 내줬다. 때문에 남은 일정에서 최대한 승점을 따내며 밀란을 잡아야 한다. 블라호비치가 징계로 빠지긴 하지만 모이스킨과 밀리크, 페데리코 키에사 등 해결할 선수가 즐비하고 맥케니와 라비오는 중원을 책임질 수 있다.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라치오는 임모빌레의 부진 속에 최전방에서 확실한 마무리가 되지 않고 있다. 카스테야노스에게 기대를 걸어야 하지만 브레머와 다닐루, 가티가 최종 수비로 나설 원정팀의 골문을 열기 어렵다. 라비오와 로카텔리가 중원을 장악하며 분위기를 주도할 유벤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유벤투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애스턴빌라 대 울버햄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빌라는 지난 라운드에서 웨스트햄의 승점 한 점을 챙겼다. 선제골을 허용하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교체로 들어온 자니올로가 팀을 패배의 위기에서 구했다. 그러나 휴식기 전 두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기에 토트넘과 맨유 등 추격자들에게 추격의 빌미를 제공했다. 이번 라운드 승리가 간절한 이유다. 맥긴이 징계로 빠지긴 하지만 로저스와 틸레만스, 자니올로 등 공백을 메울 선수는 충분하다. 울버햄튼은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풀럼을 잡고 순위를 끌어올렸다. 팀 득점 1위인 황희찬과 공격수인 쿠냐가 나란히 부상으로 결장한 경기였지만 그래도 결과를 냈다. 그리고 이 경기에는 교체로라도 쿠냐가 돌아올 것이 유력하다. 단 황희찬의 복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고 네투가 부상으로 빠질 수 있다. 울버햄튼은 브라질 대표팀을 다녀온 주앙 고메스를 비롯해 레미나가 중원에서 쉽게 주도권을 넘겨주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공격진의 전력 누수가 너무 크다는 점이 아쉽다. 와킨스와 무사 디아비, 베일리 등이 90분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바이에른 뮌헨 대 도르트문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뮌헨은 보훔 원정 패배로 인해 레버쿠젠 추격에 힘을 잃었다. 그래도 그 이후 나선 4경기에서 경기당 4골 이상을 폭발하며 3승 1무를 기록했다. 김민재를 밀어낸 에릭 다이어가 데리흐트와 좋은 합을 보이고 있고 케인은 리그 30골을 넘겼다. 무시알라와 사네, 뮬러로 이어지는 독일 국대 이선도 건재하다. 핵심 전력이 부상에서 모두 돌아왔고 케인도 이 경기에 출전할 것으로 보인다. 도르트문트는 3연승 중이다. 그러나 라이프치히가 무섭게 추격 중이기에 다음 시즌 챔스 진출을 확신할 상황은 아니다. 이번 시즌 챔스 8강에 가긴 했지만 진출팀 중 가장 전력이 약하다는 평가 속에 우승은 어려워 보이고 리그에서 4위를 지켜내야 한다. 단, 중앙 미드필더인 사비처가 이번 원정에 빠지기에 뮌헨과 힘겨루기를 하긴 부담이다. 뮌헨의 승리를 본다. 도르트문트는 엠레찬과 외즈칸 등 수비력이 좋은 중앙 조합을 가동해 수비 진영에 늘 6명 이상을 배치시킬 것이다. 그러나 라이벌 상대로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고레츠카와 파블로비치 등이 중원에서 밀리지 않을 뮌헨이 흐름을 가져올 것이다. 무시알라와 그나브리의 측면 돌파도 있을 홈팀이 데어클라시커에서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바이에른 뮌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피오렌티나 대 AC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휴식기 전 3경기에서 무패를 기록했지만 리그 8위에 머무르고 있다. 그래도 7위 팀보다 한 경기를 덜 치렀고 유럽 대항전으로 갈 수 있는 6위와의 승점 차이가 4점에 불과하다. 무패 기간 동안에는 라치오와 로마 등 강팀 상대로 승점을 따냈는데 만드라고라와 로페즈 등 중원 경기력이 살아났다. 소틸과 벨로티 등의 골만 나온다면 순위 상승도 기대할 만하다. 밀란은 휴식기를 3연승으로 들어가며 3위인 유벤투스와의 승점 차이를 3점으로 유지했다. 멀어 보이던 2위였는데 이제 2위 굳히기를 노리고 있다. 풀리시치를 비롯해 멀리 비행을 다녀온 선수들도 있지만 레인더스와 키에르, 지루와 레앙 등은 유럽에서 경기를 소화했기에 체력적 문제는 없다. 테오는 이 경기에 징계로 결장하기에 플로렌치가 나설 것이다. 밀란은 지루와 풀리시치, 레앙으로 이뤄진 최고 수준의 쓰리톱이 있고 중원에 나설 레인더스가 뒤를 지원할 수 있다. 그러나 밀란코비치와 비라기가 수비 라인을 지킬 것이고 만드라고라와 카스트로빌리, 아르투르 등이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설 홈팀이 쉽게 기회를 주지 않을 것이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브렌트포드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지난 라운드에서 강등권 팀인 번리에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아예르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토트넘에서 영입한 윙백 레길론의 퇴장으로 인해 수적 열세가 생겼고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강등권 팀들에게 승점 5점 차까지 추격당하며 강등 위기에 처했다. 때문에 이번 라운드가 매우 중요하다. 대표팀을 다녀온 오니에카와 옌센, 담스고르 등이 중원을 두텁게 하며 맨유의 공세를 막으려 할 것이다. 맨유는 리그 6위로 5위인 토트넘과 승점 6점 차이다. 다음 시즌 챔스를 위해서는 4위 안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빌라와는 승점 9점 차이가 나고 있다. 그래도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에버튼에 승리하며 기세를 올렸고 회룬이 A매치 기간을 통해 팀에 돌아왔다. 마르티네즈와 마샬 등 장기 결장자가 있고 디알로가 징계로 빠지지만 핵심 선수들은 정상적으로 출전할 수 있다. 맨유의 승리를 본다. 홈팀은 다실바와 히키, 네르고르 등이 부상 중인데 레길론도 빠지며 맨유 이상으로 전력 누수가 심하다. 토니의 최근 골 결정력이 떨어진 점도 있다. 팀 최고의 선수라는 극찬까지 받고 있는 마이누의 중원 장악 속에 회룬과 가르나초가 상대 수비를 몰아칠 맨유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바르셀로나 대 라스팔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바르샤는 강팀인 아틀레티코를 원정에서 잡으며 리그 2위로 올라섰다. 시즌 내내 12위를 오가던 지로나가 주춤한 사이에 드디어 순위를 역전하고 이제 레알 추격을 시작했다. 사비의 용병술 이슈가 나오는 등 다사다난했던 이번 시즌인데 성적으로 이슈를 정면 돌파했다. 챔스에서는 8강에 진출했고 리그 우승도 도전할 수 있는 상황이다. 펠릭스와 하피냐, 레반도프스키의 쓰리톱이 이 경기에 정상적으로 나설 것이고 로페즈와 귄도안은 중원에 나설 것이다. 라스팔마스는 휴식기 전 강점이 있는 홈경기에서 연패를 당했다. 강팀인 빌바오전은 그렇다고 쳐도 리그 무승팀인 알메리아에도 패했다. 시즌 내내 카르도나와 몰레이로, 하다디와 마빈박 등 빠른 발을 지닌 측면 선수들을 앞세워 상대 수비를 공략했는데 최근 경기력 저하가 크다. 라스팔마스가 승격 첫해 시즌 중반까지 승점 관리를 잘했기에 잔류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건 사실이다. 그러나 가면 갈수록 경기력이 떨어지고 있다. 홈의 이점은 차하더라도 전력에 확실한 우위가 있고 야말과 펠릭스, 하피냐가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